いします。
좋아. 8-6 하늘의 그림자 끄였으니까 8-6 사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서 나 여기 은장작도 해놨네. 이거 SCW 기관단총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자유작전 돌려서 돌릴 생각으로 은장작 해놓은 것 같은데 정작 그 자원이 없어서 자유작전 못 돌리고 있죠? 이게 한 20만? 15만 모든 자원이 15만 이상만 있으면 자유작전 좀 무난하게 돌릴 것 같거든요. 그 부담 없이. 근데 전부 <laughs> 식량하고 인력이 쌓이질 않아. 계속 이거 하다 보니까 갈려나가서 당분간은 자유작전 못 돌릴 것 같네요. 10분 후 퇴각 루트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지휘관님, 데이터 다운로드를 완료했습니다. 저희는 이미 후퇴를 시작했습니다. 비록 후퇴 플랜이 그다지 안전하지는 않습니다만 현재로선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로, 큰일이야. 우리의 퇴각 루트 위에 있는 격벽이 갑자기 차단됐어. 드리머가 한 짓일 거야. 이 빌어먹으려. 빌어먹으려. 되게 찰지게 말하시네. 지금 길을 우회하게 된다면. 소프트, 넌 계속해서 적의 움직임을 지켜보도록 해. 나랑 M16이 다시 한번 방법을 강구해 보도록 할 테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 로. 내가 이 기지의 구조를 대략적으로 알고 있어. 만약 격벽 측면에서부터 폭파시킬 수만 있다면 분명 탈출의 기회가 생길 거야. M16, 지금 나눠져 움직이는 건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내가 직접 나설 필요가 있는 거야. 지금 너희들이 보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은 누구지? 이게 정말로 가능할까? 시도해볼 가치는 있지. 하지만 그 전에 먼저 그곳에 가야만 할 수 있겠지. 지금 지휘관님이 이 일을 해결하고 계셔. 우리를 지원하고 있는 제대가 지금 철혈 보스에게 정면으로 맞서고 있고, 지금 그녀들은 우리에게 퇴각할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혼신을 다해 드리머와 디스로리를 막고 있어. 그거 정말 잘됐네. 신경 써야 할 건 바로 눈앞에 이것 하나뿐이니 말이야. 로, 때가 되면 나한테 명령을 내려. 내가 바로 해결해버릴 테니 말이야. 알겠어. 그럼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자. 지휘관님, 저 강적들을 쓰러뜨리고 나면 우린 바로 이탈하도록 하는 거예요. 뭐야? 가서 잡아야 되거든요? 드리머? 공수로 날아갈게요. 이거 디스로리 잡는 거 귀찮거든? 아, 근데 디스로리 이거 한정인형은 그냥 자율 인형으로 얻도록 하고, 그냥 공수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머한테 그 지원제대 박아서 공수로 날아간 다음에 친구 지원제대 박아서 저 체력 좀 깎은 다음에 잡도록 하죠.
어디 보자. 공수로 날아갈 내가. 가자. 더미를 공수로 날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드리머가 내가 기억하기로는 쌈망으로 잡아야 될걸? 아닌가? 일단 한번 친구 제대 들이박아보고, 친구 제대 들이박아보면 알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자, 시작.
実戦の時が来ました。
발동. 가자, 공수. 공수 레벨 10이어서 어디든 갈 수 있죠. 자, 가서 턴 종료해서 여기 점령해주고. <clears throat> 아, 실수했다. 야, 지휘부 지켜야 된다, 이거. 지휘부 지켜야 될 애도 있어야지. 참, 실수했네요. 지휘부 지킬 애는 뽑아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 뽑아줘야지, 어떡해. 그리고 너는 치워봐. 이쪽으로 가고. 배치부터 하고. 배치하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AR 소대를 배치하도록 하죠. 선 종료. 지원제대를 써서 드리머 체력 최대한 깎은 다음에 잡는 쪽이 그겁니다. 자기 제대의 피해를 최대한 줄일 수가 있습니다.
あいつらな んて相 手 にならないわ。
좀 애들이 많아 보이니까 컨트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心の声出てるね。
これでおしまいね。
뭐야, 더 이상 안 끌려.
誰を 狙おうかな。
와리가 끌어당기기 안 되네. 그래서 클리어.
勝利の喜び。
이거 잘못하면 지휘부 포위되거든요. 포위점이 안 되게 좀 계산 잘하면서 가야죠. 간 다음에 배치하고 지원제대. 지금 얘 안 돼, 얘 안 돼, 안 돼, 얘 안 돼. 친구 제대 뽑아야지 저거. 아, 근데 얘들 전부 올인 거 아니야. 근데 진영 배치 이런 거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저거 친구 제대 써야 돼요. 자, 하고 교대하고 교대하고, 너는 적 소멸 가고, 그리고 여기 포위점이 되는 거 포위점이 안 되도록 위에 올린 다음에 여기 막을래도 소환해주고요.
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끌어당기게 되냐? 그래서 한번.
心の声、出てる。
아, 부상 안 되나?
どこの誰よ。こっち に来ないで。
안 되네.
勝利の喜び。
야, 짬목 잡는데도 이게 체력이 점점 많이 나네. 여기 더미 소환할 게 없어. 그래서 교대를, 아니야, 얘들로 잡을 수 있을 거야. 얘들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턴 종료해주도록 하죠. 그럼 여기 좀 포위하면서, 아, 맞다, 갔어. 딜 받지?
<laughs> 誰も私を倒せない。
<clears throat> 야, 여기 쌈망으로 잡기에는 뛰어가는 게 너무 느린데. 드리머가 너무 멀리 있는데.
このまま屈服するのか。どうやら私の 出 る幕は もうないみたい。
근데 얘가 장갑이 있나 없나 그걸 봐야 돼서.
ちゃんともてなしてあげるよ。
<clears throat>
きっと私にもできる はずで
장갑이 없네. 맞아, 그냥 친구들이어서. 그럼 이건 AR로 잡아야 되네요.
す。まだ覚悟が足りないみたいです。決断力が まだまだのようです。
일단 얘들 좀 체력 좀 많이 깎았다 싶으면은 그냥
ちゃんともてなしてあげるよ。あ なたの信念とかいうやつはどうした？
멈춰서 애들 처박시키면 돼서.
これは何なんですか？私はあんたたちと違う。
별로 가서 맞춰서 피 반 이상 깎는다.
あの人たち、見た感じそんなに悪い人じゃなかったのに。
そんな、私、どうすれば。
この違和感は一体どういう こと？
반은 깎았죠? 됐어. 반만 깎아줬으면 됐어요.
なんで
반 정도만 깎아줬으면 충분히 지원제대 제 역할 했습니다. 여기 점령해줘서 지휘부 점령, 포위 점령 안 됐고. 왜 들박 안 하네? 들박 할 줄 알았는데 들박 안 하네. 그럼 이제 가서 내가 잡으면 돼.
敵の数を確認。
AR 제대여서 빠르게 갈 수 있죠? 달리는 속도 막 비교가 안 되잖아.
今度はあ なたが相手なの？
뭐야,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저걸 갈군다고?
楽しみ ね。
야야야야, 잠깐 뚫렸다, 씨.
あなたに脊髄な んか必要ですか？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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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お前の罪をたたえろ。
딜로 찍어 눌러버려. 다음에 저거 쏘기 전에, 씨.
いい度胸してるな。私好みの格好になーれ。
딜로 찍어 눌러. 오케이. 한번 못 썼죠?
私はもう。
됐어, 끝.
指揮官、今回の勝利は優秀と言えるのだろうか。
클리어. 8-6 클리어. 이걸로 일반 제8지역은 깼습니다. 일반 제8지역은 클리어를 할 수 있었네요. 작전 종료 후 잠시나마 드리머와 디스트로리어의 공격을 저지했다. 이제 후퇴하도록 한다. 난 격복을 파괴하러 갈 준비를 하겠어.
로, 너 왜 그래? 미안해, M16. 나 너무 불안해서, 나 너무 불안해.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것만 같아서. 지금은 양심의 가책 같은 걸 느끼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린 지금 임무를 수행 중이라고. 난 내가 맡은 일을 끝낼 테니 넌 내가 맡은 일을 끝내도록 해. 알아듣겠어? 하지만 지금이라면 아직 다른 루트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페르스카가 통신에 끼어들었다. 로, M16이 하고 싶은 대로 둬. 7호 문서를 안전하게 가지고 돌아오는 것. 이게 최우선이야. 이건 내 명령일 뿐만 아니라 크로거의 명령이기도 해. 페르스카씨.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 언젠간 답을 들을 기회가 올 거야. 그게 페르스카스의 명령이라면이야. 알겠어. M16, 내 제안을 받아들일게. 그럼 격벽을 폭파하러 가도록 해. 그 말만을 기다렸어. M16, 너 소프트, 정찰은 끝난 거야? 난 격벽을 폭파하러 갈 테니 넌 앞으로 로가 하는 말을 잘 들으면서 같이 행동하도록 해. 알겠지? 잠깐만, 내가 말을 안 들은 적이 있다는 거야? 그런데 M16 너 괜찮겠어? 하하, 나보다 더 믿음직스러운 인형을 본 적 있어? 로, 우리 돌아가서 다시 보자고. M16이 팀을 이탈해 작전을 시작했다. 그럼 우리도 움직이도록 하자. 소프트, 멍하니 있지 말고 내가 보내는 신호에 주의를 기울여. 서둘러 움직이자. 목적지에 도착하면 곧 M16과 합류할 수 있을 거야. 소프트, 미안. 내가 뭐라든 간에 넌 날 이해해 줄 수 있을 거라 믿어. 30분 후. 쾅! 격벽이 폭파되고 로와 소프트는 순조롭게 빠져나갔다. 격벽이 열렸어. 로, 빨리 나가자. 봐봐, 수송기야. 수송기가 앞에 있어. M16? M16은 어디에 있는 거야? 먼저 올라가, 소프트. 서둘러 비행기 타는 거야. M16, 우린 격벽을 통과했어. 넌 지금 어디쯤이야? M16? M16 지금 어디 있는 거야? 빨리 대답해. 미안해, 로. 조금 예상 밖의 일이 생겨서 말이야. 방금 생긴 폭발로 인해 내가 도주할 루트가 막혀버린 것 같아. 뭐? 어이, M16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빨리 고지로 올라오라고. 우리가 널 구하러 갈 테니까. 아니야, 됐어. 여기는 수송기든 너희든 간에 올 수 없는 곳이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리가 없잖아. 농담하는 거지? 그렇지. 얼른 얼른 대답해. 소란 피우지마, 소프트. M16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놔둬. M16 최대한 빨리 숨도록 해. 지휘관님이 널 구조해낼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페르스카스가 그녀가 반드시. 로, 이제 됐어. 소프트를 잘 지켜줘. 그리고 너의 사명을 완수하도록 해.
우리 형 가죠. M16. 이제 스타에 이어서 스타가 폭발은 예술이다 그러니까 폭발은 예술이다 시장에서 그 폭사해버렸고, 그 다음에 M4가 잡혀야 된 다음에 이젠 하다하다 우리 형이 가버리죠. M16. 이게 바로 내가 말했던 지금 상황에 충실하라는 거야? M16은 대답을 하지 않고 그저 경례만을 보여줬다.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경례였다. M16A1. 내가 가르쳐줬던 것도 절대로 잊지 않을게. 고마워. 그 말을 들은 그녀가 시원시원한 미소로 나에게 답해주었다. 수송기가 점점 멀어짐에 따라 그녀의 그림자도 점차 작아졌고 마지막에는 결국 자그마한 불꽃이 되었다. 불꽃은 연기 속에서 얼음같이 차가운 폐허에 둘러싸여 영호기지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난 모르겠어. 난 그저 그녀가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느꼈을 뿐. 로가 느꼈다고 했죠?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좀 스토리상으로 좀 우리 형이 이별하는 그 과정이 좀 되게 뭐라 해야 될까, 뜬금없다? 좀 너무 가파르게 진행된 그 부분이 있어요. 좀 어디가 좀 빠진 것 같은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긴급 8전역 들어가면은 그 빠진 것 같은 부분이 채워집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나오니까 이거 소리가 끝나면 바로 긴급 8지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돌아갈 준비 따위 하지 않았다. 그녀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것은 그 사람을 구하고 싶었기 때문이겠지. 게다가 그녀는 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다. 내게도 내 자신의 우선순위와 판단이 있어. 상황에 따라서 내 행동을 선택할 권리가 있어. 로, 아마 넌 이런 한 점을 모를 수도 있지. 확실히 난 너무 늦게 깨달았다. 잠시만요. 제8전역, 불꽃은 끝나지 않고 계속됩니다. 계속해서 긴급전역을 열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긴급전역 열람해달라고 나오죠? 일반 전역에서 좀 빠진 부분이 채워줍니다. 긴급전역에서. 이게 소녀전선 전역이